하나님 말씀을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 한 절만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 한 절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아멘. 한 절만 보겠습니다. 아, 주님께서 여기 이 십구 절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그 원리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아, 그게 뭐냐 하면 묶고 푸는 것입니다. 묶고 푸는 거. 아, 여기에 주님께서 어, 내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그랬습니다. 그러면 하늘에서도 매인다 그랬습니다. 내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성도 여러분, 여기에서 순서를 잘 보셔야 됩니다. 땅에서 먼저 묶는 겁니다. 그럼 하늘에서도 묶인다는 겁니다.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린다 그랬습니다. 땅이 먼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서 살고 있습니다. 땅에서 먼저 행동을 해야 영계에서 하늘에서 반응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지금 땅에 존재하고 있는데 아무것도 안 하면 저 하늘에서 영계에서 어떤 일도 나타나고 움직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먼저 땅에서 묶을 때, 그리고 땅에서 먼저 풀 때 저 하늘에서도, 즉 영계에서도 묶이는 역사, 풀리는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가 중요한 거고 믿음으로 명령하고 선포하는 것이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래야 저 하늘에서도 영계에서도 반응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자, 그렇다면 맨다는 게 뭡니까? 여기 분명히 내가 땅에서, 땅에서 무엇인지 매면 하늘에서 매인다 그랬는데, 맨다라는 것은 결박한다라는 거죠. 행동의 자유를 속박하는 거예요. 어, 우리가 이 땅에서 맨다, 묶는다, 이건요, 어, 활동하지 못하도록, 땅에서나 하늘에서나 활동하지 못하도록 묶어서 결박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서 성령의 역사나 또 교회의 부흥이나 또 재정의 그 축복이나 사업의 번창이나 우리 개인 성도들의 신앙생활, 이런 것들을 매고 묶을 리는 만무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 걸 우리가 왜 묶겠습니까? 아, 근데 여기 성경은 우리가 땅에서 뭔가를 묶으면 하늘에서도 묶일 거다 그랬, 그렇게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요, 무엇을 이 땅에서 매고 묶어야 하는 겁니까? 뭘 우리가 이 땅에서 결박해야 하는 거예요? 어, 저와 여러분이 묶으려고 할 때 묶이지 않으려고 반항하고 발버둥치는 그러한 영적인 세력, 그러한 존재가 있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께서 그걸 먼저 묶으라고 말씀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럼 그러한 영적 존재, 존재의 총 그 사령관이 누구겠습니까? 마귀죠, 마귀. 성경에서 어, 우리 성도들이 매, 매어라, 결박해라, 묶어라 이렇게 말씀하신 상대는 원수 마귀죠. 마귀. 그 마귀가 그 행하는 마귀 역사죠. 마귀 역사. 이 마귀라는 놈이 뭘 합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하는 것뿐이라고. 마귀는요, 도둑입니다. 도둑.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마귀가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도둑질하고, 우리의 꿈도 도둑질하고, 우리의 비전도 도둑질하고, 심지어 우리 건강도 도둑질하고, 우리 재정도 도둑질하고, 예? 마귀가 하는 것은요, 그렇게 도둑질을 하고 그 다음에 죽이고 최종적으로 우리를 멸망시키려고 활동하는 놈이 모든 귀신의 총사령관인 이게 마귀입니다. 마귀. 근데 예수님은 이 마귀를, 이 마귀의 역사를 묶어서 이 마귀의 그 견고한 진을 회파하고 이걸 쫓아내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 나라의 그 영광을 우리가 취할 수가 없다. 그렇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요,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 대망의 새해를 맞이했는데, 우리는 우리의 그 삶 가운데에서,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 반드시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존재하는 이 악한 마귀의 활동을 예수의 이름으로 결박을 먼저 한 다음에 주님의 축복을 풀어놔야 하는 것입니다. 묶고 난 다음에 푸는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먼저 구원을 풀어놓고 성령의 역사를 풀어놓고 또 치료의 역사를 풀어놓고 또 축복의 역사를 풀어놓고, 이거 풀어놔야 되는데 먼저 악한 마귀를 먼저 묶고 놓은 다음에 그런 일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종종 기도하지요. 예수의 이름으로 가난의 영아, 채무의 영아, 빈곤의 영아, 예수의 이름으로 떠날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묶임받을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떠날지어다. 이렇게 묶어놓고 예수의 이름으로 견고한 진을 흔들어 놓은 다음에 예수의 이름으로 더 큰 축복의 문이 열릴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재정이 풀릴지어다. 죄인의 재물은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 성도들의 일터로 들어올지어다. 이렇게 악한 마귀 역사를 묶어 놓은 다음에 축복을 예수의 이름으로 풀어놓는 것입니다.
이게 순서인 것입니다. 아, 저는 청년 때 선교단체에서 훈련을 받으면서 소위 걸식 전도라는 걸 해봤습니다. 갈 때 차비만 딱 갖고서는 열 명이 출발을 하는 거예요. 기도하고 일주일을 걸식 전도를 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공급해 주실 걸 믿고. 그런데요, 반드시 우리가 전도할 때도 어떤 마을에 가면 우리 팀은 그 마을에 역사하는 악한 영, 시골에는요 미신 많이 섬기고요, 굿당도 있고 아주 그 미신 섬기고 그러기 때문에 그냥 가서 뭐 예수 믿으세요 뭐 이렇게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는 걸 우리가 다 훈련받았거든요. 예수의 이름으로 이 마을의 역사는 어둠의 영아, 미신의 영아, 우상 귀신의 영들아, 묶임받을지어다. 우리가 합심해서 예수의 이름으로 그 마을 공중권세를 잡은 악한 영들의 세력을 묶고 나서 전도지 들고 가가지고서는 복음을 전도하는 그런 일을 할 때 전도지라도 한 장이라도 받지. 그거 없이 가면요, 사단이 얼마나 그 우리 그 전도 활동을 방해하는데요. 어떤 그 주의 종이 가령 또 어느 도시에 가서 부흥회를 인도한다. 그렇다면 그 도시와 그 지방에 있는 그 공중권세를 잡은 그, 그 지역의 영, 그 악한 마귀부터 묶어놔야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를 그 마을에서 그 도시에서 집회를 하면서 풀어놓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배후에서 이 영적인 원리를 알기 때문에 중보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계속 중보기도로 지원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미리 영적 전쟁을 하고 기도로서 그 마을에 있는 악한 권세들을 묶어놓고 그 도시에 가서 사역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도가 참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묶는다는 것은요, 영계의 싸움에서 우리가 그 사단의 견고한 진을 깨뜨리고 하나님의 축복을 취하는 데 있어서 이것은 기본적인 순서인 것입니다. 묶고 나서 풀리는 겁니다, 여러분. 예를 들면 또 우리가 어떤 한 가정을 심방을 갔다. 그러면 주님이 뭐라 그랬어요? 어느 집에 가든지 평안을 빌라 그랬죠. 평안을 기도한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와 그 이름을 갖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가정을 억압하는 원수 마귀야 묶임받을지어다. 이 가정에서 너는 떠나갈지어다. 이렇게 명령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의 이름으로 그 가정에 평강을 풀어놓고 축복을 풀어놓는 것입니다. 그 가정이 너무나 긴 세월 동안 빚에 허덕이고 채무에 허덕이고 가난에 허덕이고 그렇게 산다 그러면요, 당연히 그 집에 가서 예수의 이름으로 이 가정의 역사는 가난의 영아, 빈곤의 영아, 채무의 영아, 예수의 이름으로 묶임받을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너는 결박당할지어다. 이렇게 묶고 나서 예수의 이름으로 이 가정의 재정이 풀릴지어다. 주여, 성경의 죄인의 재물은 의인을 위하여 쌓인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죄인의 재물은 이 가정으로 지금 들어올지어다. 이렇게 묶고 나서 그 집에 축복을 풀어놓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늘에서, 땅에서도 묶으면 하늘에서도 묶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린다 그랬습니다. 땅에서 그렇게 우리가 선포할 때 영계에서 반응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요, 이 땅에서 입 다물고 아무것도 안 하면 영계에서는 아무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말하고 믿음으로 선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잠언 육 장 이 절에도 내 입의 말로 내가 얽혔으며 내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 자녀가 지금 방황하고 있습니까? 우리 자녀를 지배하고 있는 이 악한 세상 영아 묶임받을지어다. 우리 아들의 심령에서, 우리 딸들의 심령에서, 우리 자녀들의 가정에서 예수의 이름으로 묶임받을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이렇게 묶는 거예요. 묶어. 그럼 영계에서도 그 역사가 똑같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영계에서 반응이 있는 것입니다. 악령의 권세들이 흔들리고 묶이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풀어놓는 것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어, 마귀를 묶지 않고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풀어놓으면요, 마귀가 방해를 합니다. 그래서 먼저 그놈을 묶어버리고 나서 그놈의 행동을 제한을 시켜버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축복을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풀어놓는 권세가 우리한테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영계의 싸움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요, 언어의 싸움입니다. 말싸움이에요. 이게요, 왜냐하면요, 예수님이 뭐라 그랬습니까? 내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내 말은 영이고 생명이라 그랬는데, 그래서 예수 믿는 우리들이요, 믿음의 말을 한다라는 것은 영적인 어떤 권세를 풀어놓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냥 말이 아니에요. 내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그랬다고요.
그렇다면 여러분, 이게 우리가 믿음의 말을 한다. 그것은 영적인 어떤 권세를 풀어놓는 그러한 기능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이름을 사용해서 권세를 갖고 우리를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이 흑암의 세력을 묶는 일을 먼저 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마귀를 묶지 않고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를, 성령의 일을 풀어놓고자 한다면 마귀가 방해를 합니다. 방해. 그러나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 교회 내에서 또 우리 어, 자녀들 가정에서 또 가령 우리 회사에서 사업장에서 훼방하는 원수 마귀야, 예수의 이름으로 내가 너를 묶노라, 묶임 받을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결박당할지어다. 이렇게 믿음으로 선포하면요, 벌써 그 악한 마귀의 행동은 제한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영계에서 반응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복음의 역사를 풀어놓고 축복의 역사를 풀어놓고 예수의 이름으로 재정도 풀어놓고 건강을 풀어놓고 이렇게 할 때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줄기차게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하지 않고 복음의 역사를 풀어놓으면요, 요 묶이지 않은 마귀가 동분서주하면서 방해를 놓기 때문에 뭔가 사역이 잘 안 풀리고, 아, 뭔가 자꾸 브레이크가 걸리고 걸리고 말씀이 풀리지 않고 하나님의 역사에 훼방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요, 사실은요, 여러분, 지금 서양 나라들은 썩었습니다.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이 결혼 존중 법안이라는 것을 서명을 했습니다. 결혼 존중 법안. 말이 결혼 존중 법안이지 동성 결혼도 존중하라 그 법이에요. 이 청교도 나라가, 청교도가 세운 나라가 어떻게 이렇게, 예, 참 이런, 이런 나라가 되는지 몰라요. 이 미국이라는 나라 대통령이. 그리고 여러분, 미국의 샌프란시스코를 위시해서 유럽의 대도시들마다 여러분 일 년에 서너 차례씩 게이들이 홀딱 벗고서는 여러분 게이 축제를 열고 퍼레이드 하는데, 제가요 옛날에는 안 그랬거든요. 서방 나라들을 존중하는 마음이 저는 없어졌습니다.
근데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푸틴을 절대로 좋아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근데 푸틴은요, 드러내놓고 동성애를 반대하는 사람입니다. 법도 만들어놨습니다. 벌금형을 때리도록 만들어놨습니다. 법도. 서방 국가들이요, 역사 발전에 기여한 게 있습니다만 이제는 한계에 달했고요. 저 서방 국가들의 이 도덕적 타락, 썩어 빠진 것들을 우리가 왜 수입을 해야 됩니까? 우리 아시아가. 그런데 그 게이 퍼레이드, 그리고 지금 나라가 국가적인 차원에서 동성애 차별금지법 만들고 말이죠. 어? 이러한 풍조가 지금 사실은 유럽에서 지금 세계로 확산시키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 배후에는 마귀의 역사가 있는 거거든요. 동성애의 영, 불교는 불교의 영, 무속은 샤머니즘의 영, 무속의 영, 그죠? 이슬람은 이슬람의 영입니다. 그게. 공산주의는 공산주의의 영. 그 우리나라는요, 지금요, 양쪽에서 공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한국이 말이죠, 마지막 주자로서 전 세계 복음을 증거할 사명이 있으니까 양쪽에서 공격을 받는데 공산주의의 영이 쳐들어오고 있고요. 서, 서구 나라들의 그 이 더러운 그 문화, 동성애를 인권이라 그러면서 동성애를 차별하지 말라고 동성 결혼을 합법화시키려는 이러한 것들이 지금 한국으로 들어오라 그러지 않습니까? 이 동성애의 영, 다 더러운 영인데 우리는요, 지금 말씀드렸죠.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인다고. 예수의 이름으로 이 땅에서 역사하는 동성애의 영아, 공산주의의 영아, 예수의 이름으로 묶임받을지어다. 이렇게 우리가 기도를 하고 이게 영적 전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영계에서 반응이 나, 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묶지 않으면 마귀란 놈이 지멋대로 활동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 전쟁은 곧 언어 싸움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마다, 중보할 때마다 대적하세요. 예수의 이름으로 이 땅에서 역사하는 이 동성애의 영아, 공산주의의 영아, 묶임받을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거룩한 대한민국이 될지어다. 이렇게 그 다음에 축복을 풀어놓을 때 악한 마귀는 그의 행동에 이미 속박을 당하고 영계에선 반응이 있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은 거룩한 대한민국으로 하나님 원하시는 나라로 세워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요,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묶일 것이라는 이 주님의 약속, 이걸 우리가 잘 기억하고요, 우리가 그대로 하면 땅에서 묶잖아요. 그러면 하늘에서 받아, 하늘에서 받아가지고 배후에서 조종하는 이 마귀들이 결박을 당하고 행동에 제재를 당하게 된다는 거지요. 우리들이 흔히 등한히하고 잊어버리고 있는 신앙의 비결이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먼저 묶어야 그 다음에 풀 수가 있는데도 묶지 않고 풀려고만 하니까 어려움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올 한 해 여러분 우리가 승리해야 되겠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사업적으로도 국가적으로도 우리가 더 성장하고 승리하려면요, 우리의 그 신앙생활에서 항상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이 마귀를 여러분 먼저 묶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를 불어놓을 때 하나님께서 올 한 해 동안 우리 성도들, 성도님들의 가정, 우리 교회, 우리 국가를 향해서 놀랍고 위대한 새 일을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